지금 혹시 컴퓨터 앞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가 더 흥미로우실 텐데요. 그 시작에 있던 한 소년, 바로 빌 게이츠에 대한 자료들을 오늘 좀 깊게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뭐 세계 최고 부자 이런 타이틀 말고요.
그렇죠.
기술로 세상의 작동 방식을 바꾼 인물이니까요. 자료들을 보니까 괴짜 소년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세상을 바꿨는지 그 여정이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그 시작, 어린 시절부터 좀 남달랐다고 하죠. 1955년 시애틀 출생인데 뭐 환경은 유복했지만 장난감 대신 백과사전을 파고들었다고요.
네, 맞아요. 그러다 13살 때 그 레이크사이드 중학교에 컴퓨터가 들어온 게 결정적이었죠.
아, 운명적인 만남이네요.
그렇죠. 밤낮 없이 코딩에 빠졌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폴 앨런과의 만남입니다.
아, 폴 앨런.
네, 그냥 친구가 아니라 이 컴퓨터라는 공통된 열정으로 정말 미래를 같이 그린 파트너였죠. 심지어 고등학교 때 뭐 교통량 분석회사 이런 걸 잠깐 했다가 실패한 경험조차도 나중에 다 자산이 된 거죠.
실패 경험까지도요?
그럼요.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그냥 흘려보내지 않았다는 거죠.
하버드에 가서도 뭐 온통 관심은 컴퓨터였다니 진짜 열정이 대단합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폴 앨런이 잡지 표지를 보여주잖아요. 알테어 880.
아, 그 유명한 사진?
네. 그걸 보고 아, 이거다. 이게 세상을 바꾼다. 이렇게 직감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실제 알테어 컴퓨터가 없었어요, 그때.
뭔가요? 네, 없이요.
네. 그냥 설명서만 보고 상상력으로 그 컴퓨터에서 돌아갈 베이직 언어를 개발한 거예요.
와, 정말요.
네. 자료에서도 이건 뭐 그의 배짱과 천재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아요. 그리고 다 만들자마자 제조사에 바로 전화해서 우리가 당신들 컴퓨터용 소프트웨어 만들었어요 하고 제안하죠.
이야, 대단하네요. 그게 마이크로소프트의 진짜 시작이군요.
그렇죠. 사실상 그게 시작이었던 거죠. 1975년에 회사를 세우고요.
그 후로 이제 결정적인 전환점은 역시 1980년 IBM과의 만남 같아요. 자료들에서도 다 중요하게 다루고요.
맞습니다. IBM이 새 PC에 쓸 운영체제가 급하게 필요했는데 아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에는 당시 OS가 없었잖아요.
없었죠. 네.
근데 여기서 빌 게이츠가 또 한 번 뭐랄까 좀 과감한 수를 둡니다.
어떤 수였죠?
다른 회사가 만들고 있던 운영체제 QDOS라고 있었는데 그걸 아주 헐값에 사들여요.
사들여서요.
네, 그걸 이제 MS-DOS로 좀 개량해서 IBM에 공급하기로 한 거죠. 근데 진짜 핵심은 여러 자료들이 다 지적하는데 바로 계약 조건이에요.
계약 조건이요. 아.
IBM한테 OS 소유권을 넘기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다른 PC 제조사에도 이 MS-DOS를 자유롭게 팔 수 있게끔 권리를 확보한 거죠.
와, 그게 정말 신의 한 수였네요.
네, 바로 그 결정 하나로 소프트웨어 시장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후로는 뭐 우리가 아는 대로 MS-DOS 넘어서 윈도우, 특히 95년 윈도우 95는 정말 <laughs> 대성공이었죠.
엄청났죠.
그때 40살에 세계 최고 부자가 됐고 뭐 오피스, 익스플로러, 나중엔 엑스박스까지 사업이 계속 커졌고요.
물론 뭐 그 과정이 마냥 순탄했던 건 아니에요. 자료들 보면 아시겠지만 워낙 시장 지배력이 강하다 보니까 독점 논란, 반독점 소송 이런 비판도 엄청 많았죠.
네, 그런 논란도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혁신가다 아니다, 냉혹한 독점 사업가다 이런 평가가 늘 공존했어요. 근데 뭐 그런 논란 속에서도 계속 사업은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 초반에 또 한 번 큰 변화를 맞이하죠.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서 자선 사업에 집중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 이것도 그냥 뭐 돈 기부하고 끝이 아니라 문제 해결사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거죠.
문제 해결사요? 어떤 면에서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요, 이 재단이 감염병 퇴치나 교육, 빈곤 문제 같은 걸 해결하는데 마치 기업처럼 아주 전략적이고 과학적으로 접근한다는 거예요.
아, 그냥 돈만 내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리고 그 기빙 플레지라고 재산 대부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약속한 것도 유명하고요. 아, 그리고 매년 갖는다는 생각 주간.
Think Week?
네, 들어봤어요. 혼자서 일주일 동안 생각만 한다는?
네.
이것도 참 흥미로운데 혼자 고독 속에서 깊이 사색하면서 다음 단계를 구상하는 뭐랄까 그만의 문제 해결 방식인 거죠.
참 대단합니다. 컴퓨터 천재, 뭐 사업가, 자선가 여러 모습이 있는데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을 쭉 관통하는 빌 게이츠의 핵심은 뭘까요? 저는 세상을 바꾸려는 그 집요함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단순히 돈이나 성공이 아니라 그 기술이 가져올 가능성을 본 것 같아요. 그걸 보고 끝까지 밀어붙인 거죠. 어쩌면 지금 이걸 듣고 계신 당신 안에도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어떤 작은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죠.
그렇죠. 빌 게이츠는 그걸 놓지 않고 현실로 만들었으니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오늘 저희 분석을 들으시면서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스스로가 붙잡고 있는 어쩌면 세상을 바꿀지도 모를 당신만의 가능성, 그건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탐구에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